브레이커로 수익을 받아 스토리를 마친 라크나 첫 레이드를 가려고 도화가로 전향하는데.
오, 아, 깼다. 언제 끝나는 거야? 어?
운명을 거스를 생각이냐?
거스를 생각이냐?
그 다음 날.
어. 이거 이제 되니까 저거 골드 상자 바꿔야겠다. 기억 안 나요. 빨간색, 파란색 찢어지는 것만 기억나요, 계속. 다른 거 기억이 안 나. 아, 그 처음에 쿵, 쿵, 쿵 벽에 이렇게 쿵 박는 거. 그거 <laughs> 하고. 진짜 성스러운 부적. 또, 아, 페폭, 피폭, 아, 파폭, 시정? 아, 그렇다. 시정이 없는데, 나한테?
이게 저거였는데? 뭐 이거 어떻게 보냐? 와.
아, 큰일 났다. 아, 나 말고는 다 아는 사람들인가 봐. 다 잘 아는 사람들인가 봐. 어떡해. 내가 7시야?
아, 뭐야, 뭐해. 아, 스킵해야지. 이걸 왜 켜고 있어, 멍청아.
아, 나 이거, 아, 맞다. 여긴데. 어, 된 건가?
추가 보상 더 받아야 되나요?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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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이, 대시기를 왜 썼어, 멍청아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유, 씨. 아, 됐다.
정지하겠습니다.
아이고. 어떻게, 어떻게, 아이고. 오, 와, 맨 끝으로 가는 거 맞다. 아, 이거구나. 아, 씨, 기억났어. 아.
No! God, please, no! No!
뭐야?
No!
어떻게 해야 됨?
No!
어? 아, 뭐임? 어? 나 왜 이거 기억이 안 나지?
물어볼 시간이 없는 것 같은데. 어떻게 물어봄?
아이고, 아이고. 서로 이게 안 버텨져? 아, 내 말이야.
아, 파괴 안 던졌네. 아, 미친. 아, 맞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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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하냐. 어?
<laughs> 나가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? 왜 다 없어? 나만 있어. 이건 뭐야? 어떻게 나가? 나갈래. 탈출의 노래 쓰면 되겠구나. 어떠냐고요? 사실 어려운 패턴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내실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렇긴 한데 그냥 혼자 계속 막고 있고 이러니까 다 이거 만약에 트팟인데 다 초보였으면 아마 오늘 못 깨지 않았을까. 버스였으니까 깬 것 같다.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? 아, 여기서 보는구나. 비아키스 하드, 쿠쿠세이튼 하드 뭐 요렇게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비아키스를 좀 오늘 계속 영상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올게요. 비아키스. 각성기 쿨이 줄어서 여러 번. 구슬 2개. 아, 각성기 써서 하는 쪽으로 해야 되는 거구나. 나 근데 왜 회기 들고 있음? 죄송합니다. 진짜 오늘 아, 진짜 죄송하네. 갑자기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미안하네.